자, 백십팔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요놈일 때 얘를 A와 B로 나타낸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 얘를 좀 바꿔주면요. 여기서 A는 로그 오에 이로 쓸 수 있고요. 마찬가지 얘는요. B를 로그 오에 삼으로 쓸 수 있죠. 자, 그럼 지금 A랑 B 같은 경우는 지금 둘 다 로그의 밑이 오예요. 근데 얘는 밑이 사죠. 그래서 밑변환 공식을 이용해서 로그 오의 사 분의 로그 오의 육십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럼 이제 얘를 로그 오의 이와 로그 오의 삼으로 표현할 수 있겠니? 라는 겁니다. 자, 그럼 분모부터 로그 오의 이의 제곱 분의 로그 오의 육십은요. 사 곱하기 십오죠. 그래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까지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요 이는 밖으로 빼서 이 로그 오의 이 분의 다 뜯을 겁니다. 자, 로그 오의 이의 제곱, 얘도 마찬가지 이 로그 오의 이 플러스 로그 오의 삼, 그리고 로그 오의 오는 그냥 일이죠. 돼요. 자, 그럼 이제 A랑 B를 대입합시다. 로그 오의 이가 A였어요. 그럼 이에이 분의 얘도 A니까 이에이 플러스 얘는요 B였죠. 그리고 플러스 일. 그래서 이에이분의 이에이 플러스 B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등장하는 거죠. 답은 삼 번이네요.